자, 그 다음에 결론을 내려주는데 불과 몇 분 만에 정보를 다 찾아서 정리를 했죠. 네, 안녕하세요. 코난쌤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검색 엔진을 하나 발견해서요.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 전에 퍼플렉시티, 요거는 많이 유명해졌잖아요. 그리고 SKT 사용자들은 지금 무료로 프로 버전을 쓸 수 있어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제 프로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전트가 조사를 해가지고 그 결과 페이지를 하나로 만들어주고 그걸 이제 공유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와 유사한 서비스인데 무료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뭐라고 읽으면 좋을까요? genspark? 네, genspark라고 네, 읽을게요. 저는 구글로 가볍게 로그인하면 여기에 그냥 검색을 할 수도 있는데, 스토리를 가지고 동화책을 만들어주는 서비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면 세네 개 정도의 에이전트가 웹을 크롤링을 해가지고 네, 관점에서 조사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열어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네, 각각의 에이전트가 먼저 조사를 하고 그걸 합쳐서 이제 딱 소개를 해줍니다. 네, AI 스토리 교실을 추천을 해주고 있네요. 북 크리에이터도 추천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스파크 페이지라고 스파크가 만들어주는 페이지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게 있고요. 저희 이거는 기존에 있는 기능이고, 오늘 소개해 드리려는 건 뭐냐면 여기에 Autopilot 에이전트라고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새로운 작업을 눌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새로운 작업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는 진술을 네, 한번 적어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 검색을 해볼게요. 스토리를 넣으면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서비스 찾아줘. 네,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예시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사실 같은 걸 이렇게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요. 작업이 지금 제가 이렇게 큐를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새로운 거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작업 상태를 확인하려면 아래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쪽에 보면 이제 진술을 이렇게 입력을 해서 에이전트가 판단을 하고요. 진술을 분석을 합니다. 정보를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이트들에 있는 자료들을 찾기 시작을 하죠. 스토리만 넣어서 영상을 만드는 서비스가 있는지, 그리고 쓸만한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요약을 해줍니다. 그래서 리포트를 만들어 주는데, 네, 이렇게 몇 가지 서비스를 추천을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면 마찬가지로 출처로 이렇게 가고요. 생각에 사슬이 있어가지고 진술, 분석, 정보 교차 확인, 예비 요약하고 반성을 하고 최종 요약을 합니다. 픽토리나 인비디오, 노브 AI, 네, <clears throat> 몇 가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결론을 내려주는데 이제 Autopilot 에이전트가 검토해서 23개의 소스를 찾았고 총 단어 수는 11,500개에서 18,400개입니다. 그리고 평균 읽기 속도가 이 정도일 때 약 거의 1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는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Autopilot 에이전트를 이용해서 불과 우리가 몇 분 만에 이 정보를 다 찾아서 정리를 했죠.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떤 자료를 찾는 데 좋고요. 아니면 뭐 리서치를 할 때 굉장히 좋은 도구인 것 같아가지고 OpenAI에서 Omni-1이라는 모델이 나왔는데 그 모델에서도 이렇게 약간 생각의 사슬을 이용해서 어떤 일종의 추론 같이 동작을 하는데 reasoning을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근데 이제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추론을 날렸을 때 이 추론 결과들을 숨겨서 이제 최종 결과만 보여주는 그런 아쉬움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genspark 같은 서비스를 사용하면 에이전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하나하나 좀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난쌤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